보롬보롬 브롬톤 다육입니다. 조금 더 늦었네요. 자, 여기 저희도 도착하면은 사장님들하고 또 조율도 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늦었네요. 자, 오늘 창 단품들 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또 뭐 도매도 하시는 또 그런 농장이라서 단품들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우리 또 창 세트도 준비되어 있고요. 창 세트도 잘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개수가 아니라 그 종류를 보셔야 될 거예요. 종류를 보시고 창 세트 괜찮다고 저희 보거든요. 자, 2만원 세트로 나갈 거고, 특히 이 한아름 다육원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창원
말이야.
마리아의 근원지예요. 창원 마리아. 창원이잖아요, 여기가. 창원 마리아 근원지예요. 창원 마리아 근원지라서 멋진 또 창원 마리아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뭐 또 뭐 창금만 준비한 게 아니라 사장님 또 키우시던 게 또 국민이들도 있어서 뭐 리토스 또 한번 모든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또 화이트 그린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선주님 1등 하셨네. 강우근 강현TV님, 네, 어서오세요. 홍포도님, 어서오세요. 홍포도님 이제 오늘 마음 편히 보실 수 있겠어요. 맨날, 맨날. 자, 직장에서
직장 출근하시느냐고.
그랬는데 오늘은 마음 편히 구경하시고. 유가비님, 네, 오세요. 반가예. 유가비님도 여기 쪽이신가 보다. 자, 비비님 어서오세요. 랑이님 어서오세요. 네, 얼렁얼렁 들어오세요.
그냥 저렴하면 상관이 없는데, 오프트가 요거 준비.
자, 오늘 오픈 특가 뭐로 나가죠, 사장님? TP 그물요?
네.
와우.
대박이에요.
대박! 오픈 특가 TP 그물 나간다는 거. 근데 가격도 저렴하네요. 자, 이거 고정 좀 올려드리고요. 자, 매니저님하고 또 우리 한 바퀴 돌아봅시다.
아, 식구들.
그렇지, 부산이라예. 유가비님, 어쩐지. 자, 부산이면 여기서 가깝다. 그지?
가깝지, 완전 가깝지. 바로 뭐, 1시간 내에. 서울에서 성남거리? 이렇게.
자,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고, 5만원 이하는 4,000원의 택배비가 있으니까, 이하로 하실 경우는 4,000원 택배비도 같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구들 모두 외출, 저 혼자 있네요. 야싸, 홍포도님. 자,
자, 여기 한아름 다육원은요, 창원 의창구 북면 천주로 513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 하루 종일 놀자요, 홍포도님.
자, 010-8334-7510입니다.
<laughs> 네.
전화번호 미리 문자로 입력해 두시고, 준비하시고, 노트하고 연필 준비하시고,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도록이면 찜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유튜브 닉네임 누구누구입니다. 요런 문자를 넣어주시기 바래요. 예, 그래야지 사장님과 소통이 잘 될 수 있고요. 그래야지 또 빨리 진행이 돼요. 빨리 받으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떡만둣국을 먹고 있다고? 이 아침에? 청돈이, 아, 이제 식사하시는구나.
프랭크님 안녕하세요.
네, 프랭크님 어서 오세요.
정래님 반갑습니다. 브럼브럼.
아우, 정리님 어제 하늘 아래 정원 방문하셨다고
다녀오셨다고. 저한테도 카톡으로.
저한테도 카톡 보내주셨어. 정희성 TV 선생님 대기 중?
<laughs>
오케이. 정희 선생님 많이 많이 사줘야 돼. 어? <laughs> 자, 우리 한아름, 아, 오셨었을 거야. 선생님, 우리 정희성 가수 선생님 오셨었죠? 정희성 선생님 가수, 트로트 가수 오셨었는데 기억 안 나는 거야.
몰라. 몰라.
<laughs> 아, 그래. 아, 선생님 없었어. 그랬구나. 그래서 한아름을 기억하시죠? 정희 선생님이. 자, 빵으로 떼었어요. 아, 저희는 오다가 편의점에 들렸는데, 한 군데 들렸는데, 초토화 됐어. 아무것도 없어, 저희 먹을 게. 그래서 여기도 왔는데 초토화 됐어. 여기 이상해. 아침에 먹을 게 없어, 저 편의점들이. 저희 진짜 간단하게 저희도 그냥 떼었네요. 예. 아.
네, 돈이 없어요.
<laughs> 아니.
정쌤, 돈이 없어요. 아, 쌤이 돈 좀 주셔요.
자, 매니저님하고 우리 또 우리 농원 한 바퀴 쭉 돌도록 하겠습니다. 좀 밑에 보시고요. 자, 이렇게.
자, 여기 한아름 정원 사역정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품들도 정말 많고요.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
뒤쪽, 매니저님 뒤쪽.
네, 뒤쪽에 보여드릴게요.
오줌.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대품,
보여달래요.
북미 대품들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뒤쪽에 와이파이 깔아놨대요, 매니저님.
네. 아, 이거 대품들 좀 먼저 야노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품들 좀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힐링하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에 대품들 보여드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 정말 예쁜 창금들 이렇게 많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사장님께서. 안녕하세요. 혜린이 왔나? 네트워크가 연결이 불안정하다는데.
아, 근데 새로 연결해야 돼. 이쪽에 와이파이.
아, 다른 와이파이를 잡아야 되는 거요?
네, 그 기계를 하나 더 설치한 거라서.
아, 그러면 잠깐 데이터로 가볼까? 야, 이거 하늘맥이야네. 하늘맥이야. 여러분, 하늘맥이야. 너무 예쁘죠? 하늘맥이야. 이름은 들어보셨나요? 하늘맥이야. 이게 고가의 상품들이죠. 하늘맥이야. 입장이 통통하고 복륜이 엄청 잘 들어갔어요. 네, 괜찮은데요? 괜찮죠, 브롬토님? 예, 상태, 예. 글로우 키즈, 글로우 키즈. 와. 산반으로 하얗게 백금이 엄청 잘 들어갔네요. 글로우 키즈. 보세요. 와. 글로우 키즈입니다. 멋져요. 귀한 종자들 여기 많이 보유하고 계시거든요. 와, 이거 가원 치아와. 치아와. 이야, 골드 다이아몬드. 골드 다이아몬드. 골드 다이아몬드. 몰개인이다, 몰개인. 몰개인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요건 못 보던 거네. 마리포사. 네, 데이터로 넘어갔나봐요. 마리포사.
콜로라타네요. 심어놓은 콜로라타. 김김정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백마리아. 설백마리아. 이야, 설백이가 너무 예뻐요. 설백마리아. 얘가 무지개 마리아네. 무지개 마리아. 와, 무지개 마리아입니다. 무지개 마리아. 버퍼 있나요 혹시? 버퍼 있나요? 버퍼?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무지개 마리아입니다.
어, 또 있다.
근데 여기 따로 잡아야 된대요. 근데 지금 이걸 할 수가 없잖아.
따로 잡아야 된대요.
네.
잠깐만요.
프랭키 다이아몬드. 이야, 이렇게 산반으로. 여기 한아름 다육원은요, 없는 모종이 없어요. 거의 웬만한 건 다 있으신 것 같아요. 이야, 금기 정말 잘 들어갔죠. 이 무지개 마리아는 또 김천에서는 볼 수 없는 녹이 정말 잘 들어가 있네요. 건강한 금다육이라고 할 수 있죠. 금다육이는 이렇게 녹이 정말 잘 들어간 게 가장 건강한 다육이거든요.
자, 여기가 멋진 애들이 많아서 잠깐만.